오,
옥수수가 있지.
오,
삼천 원어치 사라지는 거야. <laughs> 어.
이야. 아, 이거면, 응.
추석 때 먹으려고 했는데 추석 전에 익었네? 뭐 던져놨잖아.
야, 오, 오, 옥수수 막 던지네.
저렇게 봐봐. 오, 오.
이야, 오,
되겠다.
<laughs>
<laughs> 옥수수 맛있네?
까봐, 까봐, 까봐.
봐봐.
응, 응.
봐봐. 어머, 이거 봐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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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 있다.
벌레가. 알이 잘 찼어.
오, 알 있다.
좀 너무 말랐네.
와,
아유, 비가 오는 바람에 딸씨기 또 놓쳤네.
야, 오, 오.
벌레가 있어? 이런 게 맛있는 거야.
<laughs> 이 말이 뭐, 반틈은 날라갔네.
아니, 이런 게 맛있다고.
이야.
이것 봐.
오, 이거 알이 이쁘다.
이것 봐.
야, 이쁘다, 이거.
이렇게.
오, 이거 꽤, 돼, 꽤, 꽤 되는데, 이거?
맛있겠지? 어, 한번 먹어주겠다. 이것 봐, 이것 봐.
야, 어디 있어, 벌레가?
여기 있잖아.
어디?
여기.
아, 야, 이게 옥수수 벌레야?
응.
으이씨, 이거 진짜.
뭐.
어휴, 징그럽게 생겼네.
<laughs>
<laughs> 이야, 이거 먹고 살겠다고? 응?
그럼 지금도 먹고 살겠다. 같이 먹고 살자고.
응, 응.
에휴, 같이 먹고 살아야지 뭐.
맞아.
그치?
응.
이막, 어머, 이것 봐. 물 들어가서 다 제대로 된 게 하나도 없네?
근데 어떻게, 그럼 마, 맛은 어- 먹을 수 있을 것 같아?
없죠.
어,
야, 아우.
그럼 쪄봐. 마지막 옥수수.
마지막 옥수수지.
음, 마지막 옥수수. 지금 거의, 거의 구월 말인데. 야, 이거 세 번째 심은 옥수수입니다. 이야, 신기하다.
고소죠. 고소하죠.
응,
이게,
응.
이게 많이 익어서 그런가? 꼬신 만큼은 음, 좀 질기죠?
양, 양념?
음, 당신은 내가 제일 연한 거 줬죠? 맛있는 걸로.
음,
<laughs> 음, 맛있죠?
음, 맛있어.
음, 이런 거 연한 게.
음.
음, 옥수수, 옥수수.
야, 이거,
아, 마지막 옥수수. 응?
응,
마지막 옥수수. 가을 옥수수 진짜 맛있어.
응, 응.
<laughs>